아까 앞에서 동사 뒤에 동명사가 오는지 아니면 to부정사를 쓰는지 아주 간단하게 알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아마 한 번쯤은 문법 공부를 하실 때 들어본 적이 있으실 거예요. 메가패스 KFC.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들의 앞글자만 따온 건데요. M은 mind, 꺼리다. E는 enjoy, G는 give up, A는 avoid, 피하다, 회피하다. P는 postpone, put off 또는 practice. Postpone이랑 put off는 미루다, 연기하다 비슷한 뜻을 가지고 있죠. 또 하나의 A는 admit, S, suggest, 또 S, stop. 참고로 stop은 동명사가 오는 경우에 어떠한 행위를 하다가 멈추는 것을 의미하고요. to 부정사가 왔을 때는 부사적 용법의 목적으로 쓰입니다. 뭐뭐 하기 위해서 멈추다. 자, 그러면 KFC, K, keep, F는 finish, C는 consider 까지 이렇게 메가패스 KFC로 외워두시면 아주 편안하고 쉽게 문제를 푸실 수가 있어요.